안녕하세요. 뷰티 크리에이터 서애쿠입니다. 이제 아직은 많이 덥지만 곧 가을이 오겠죠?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번에는 가을 추천 립스틱 삼 종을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요즘에 만나봤던 제품들 중에 가을에 사용하면 딱 좋겠다 싶은 제품들과 또 꾸준히 애용해왔던 제품들 이렇게 모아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. 분위기 있는 가을 메이크업을 위한 립 제품 궁금하신 분들 이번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세 가지 추천 립스틱 만나러 가볼게요. Go go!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투쿨포스쿨 글램락 미스티 로즈 오호 프로스티라는 컬러인데요. 얘는 굉장히 매트한 타입의 립스틱이에요. 근데 되게 깔끔하고 좀 뭔가 파우더리한 느낌을 주고 싶잖아요, 가을에는. 그래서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제가 이 라인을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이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는데 그 다섯 가지 중에는 가장 딥하고 좀 분위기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풀 립으로 발라봤는데 약간 마르살라 로즈빛이 돌면서 딥 레드 컬러에 자주빛이 살짝 들어간 그런 느낌을 원하신다면 이 컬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컬러의 경우는 제가 지금 풀 립으로 바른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컬러감이 굉장히 자기주장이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단독으로 바르긴 조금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전체적인 베이스로는 베이지 계열이나 좀 엠엘비비 톤 차분한 컬러를 깔아주고 중앙에 이 컬러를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는 용도로 사용해주셔도 굉장히 좋아요. 저는 이 컬러만 바르면 제 동생이 좀 너무 무서워 보인다고 자꾸 놀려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매트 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입술 상태가 건조할 때는 조금 바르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입술에 주름이 좀 깊이 파여 있거나 너무 심하게 건조하다 할 때는 조금 바르기가 어려운 점을 감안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컬러 보러 갈게요. 두 번째 가을 립스틱은 짜잔! 바로 이 제품! 이번에는 립 크레용 타입을 준비해봤어요. 이 제품은 버츠비 립 크레용 나파 빈야드 사백삼십오 호 컬러인데요. 이렇게 오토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돌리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때문에 뭐 원하는 양을 사용하기도 편한 제품이고요. 버츠비 제품답게 성분이 좋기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립 제품이기도 합니다. 저도 오늘 이 제품을 약간 끝부분을 좀 번진 듯하게 연출을 해봤는데요.
약간 핏빛 느낌이 도는 bloody한 레드 컬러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와인 느낌을 주는 색상이라서 조금 고혹적인 느낌을 주고 싶다, 아니면 뭐 가을에 뭔가 이런 분위기? 느낌을 살리고 싶다 하는 날 사용하기도 좋은 컬러입니다. 그리고 이 컬러가 립크레용 중에는 가장 매트한 편에 속하는데요. 바를 때는 어, 좀 뻑뻑하다 싶었는데 또 바르고 나니까 지금 이 립 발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광택이 좋고 약간 글로시한 느낌을 주더라고요. 지속력은 또 약한 제품이라서 자주자주 수정 메이크업이 필요한 제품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버츠비 제품답게 성분이 굉장히 좋아서 저도 굉장히 애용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bloody한 와인 컬러에 해당하기 때문에 좀 하나만 발라도 느낌이 있어 보이는 룩을 연출하기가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가을, 겨울철에 라이더 자켓을 입-, 입거나 하는 경우에 이 컬러로 립 제품으로 one point 메이크업 자주 해주는데 다른 색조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이거 하나만 입술에 발라주면 뭔가 좀 느낌 있어 보이는 그런 룩을 연출하기가 쉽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색조를 하기 귀찮고 좀 립 컬러 하나로 좀 가을의 느낌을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분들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컬러입니다. 그럼 세 번째 제품 만나러 가볼게요. Go go! 네, 다음 세 번째 립은 짜잔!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밀리마쥬 투웨이 컬러 스틱이고요. 우디 브라운 컬러입니다. 밀리마쥬 투웨이 컬러 스틱은 그 이름 그대로 이렇게 양쪽으로 립 제품을 만나볼 수가 있게 되었는데요. 한쪽은 매트 타입이 들어있고 한쪽은 글로시한 타입이 들어있어서 매트 립을 연출할 수도 있고 글로시한 립을 연출할 수도 있고 또 이 두 가지를 그라데이션해서 사용할 수 있는 총 세 가지의 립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일단 매트 컬러 먼저 보여드리면 이런 색감인데요. 흰기가 없는 약간 누디한 오렌지 브라운 계열이라서 저는 이런 누디 컬러를 바르면 너무 웃겨요. 진짜 가을에는 이런 느낌 너무너무 쓰고 싶은데 너무 안 어울려서 사용 못하거든요. 근데 이 컬러는 그나마 어울리는 편이라서 제가 애용을 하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저처럼 좀 쿨 톤이라서 이런 누디한 계열이나 베이지 톤 이런 건 너무 웃기다, 너무 안 어울리다 하는 분들도 이 컬러는 그나마 괜찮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그라데이션이 가능한 글로시한 컬러 때문인데요.
요거랑 요거랑 바르면 너무 예뻐요. 지금 제가 바르고 있는 요 컬러, 요게 바로 요 그라데이션한 요 색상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또 글로시한 타입이고 얘는 또 매트한 타입이잖아요. 근데 매트한 거 위에 또 글로시한 게 차르르 하고 중앙에 얹어지니까 뭔가 약간 그런 과즙 느낌이 나는 그런 예쁜 립을 연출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나는 좀 전체적으로 다 너무 과즙 상큼 이런 립은 좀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도 요거는 괜찮은 게 베이스가 매트 타입으로 좀 똑 떨어지게 심플하게 그렇게 정리가 되면서 또 중앙에는 글로시한 느낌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전체적인 느낌이 너무 글로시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글로시한 컬러는 딱 보면 따뜻한 브릭 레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차분하면서도 분위기 있어 보이는 브릭 레드 계열이고요. 얘가 좀 솔직히 이런 컬러는 좀 답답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. 근데 얘는 글로시한 타입이라서 약간 맑고 투명한 느낌을 주는 계열이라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두 가지 다 되게 발색력이 좋은 편이고 또 이렇게 같이 사용했을 때 시너지 효과도 굉장히 좋은 색조합의 제품이라서 원래 예쁜 거 더하기 예쁜 건 더 예쁠 수밖에 없는 거 다들 아시죠? 이 제품은 같이 사용하면 더 예쁘기 때문에 저처럼 베이지 계열이나 좀 이런 누디한 계열이 너무 안 어울린다 하는 분들도 이 컬러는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가을에 좀 분위기 있는 느낌을 내고 싶은 그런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컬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 가지 제품의 가을 추천 립스틱을 소개해봤는데요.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궁금하네요. 다들 분위기 있는 예쁜 가을 메이크업 완성하시길 바라고요. 또 다음 메이크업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